안녕하십니까. 사랑하는 은혜샘교회 성도 여러분, 김미선 전도사입니다. 오늘은 내게 은혜를 베푸시옵소서라는 느헤미야의 기도를 통하여 하나님을 향한 믿음의 표현이 우리의 삶의 기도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느헤미야 오 장 십사 절 말씀. 또한 유다 땅 총독으로 세움을 받은 때 곧 아닥사스다 왕 제이십 년부터 제삼십이 년까지 십이 년 동안은 나와 내 형제들이 총독의 녹을 받지 아니하였느니라. 나보다 먼저 있었던 총독들은 백성에게서 양식과 포도주와 또 은 사십 세겔을 그들에게서 빼앗았고 또한 그들의 종자들도 백성을 압제하였으나 나는 하나님을 경외함으로 이같이 행하지 아니하고 도리어 이 성벽 공사에 힘을 다하며 땅을 사지 아니하였고 내 모든 종자들도 모여서 일을 하였으며 또 내 상에는 유다 사람들과 민장들 백오십 명이 있고 그 외에도 우리 주위에 있는 이방 족속들 중에서 우리에게 나아온 자들이 있었는데 매일 나를 위하여 소 한 마리와 살찐 양 여섯 마리를 준비하며 닭도 많이 준비하고 열흘에 한 번씩은 각종 포도주를 갖추었나니 비록 이같이 하였을지라도 내가 총독의 녹을 요구하지 아니하였음은 이 백성의 부역이 중함이었더라. 내 하나님이여, 내가 이 백성을 위하여 행한 모든 일을 기억하사 내게 은혜를 베푸시옵소서. 느헤미야서의 주요 내용은 성벽의 재건과 여호와의 율법에 대한 충성이 나타납니다. 예루살렘 성벽은 유대인들에게 성전과 더불어 생명과도 같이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느헤미야는 하나님의 섭리 가운데 아닥사스다 왕의 시대에 페르시아 궁중에서 왕의 술관원으로 왕의 신임을 받고 있었습니다. 하지만 늘 느헤미야는 곤경에 빠져 있는 이스라엘에 대한 깊은 사랑과 관심이 있었습니다. 느헤미야는 왕의 허락을 얻어내기 위하여 열조의 묘실이 있는 성읍이 황무하고 성문이 소화됨을 언급하며 왕의 동정심을 이끌어내어 예루살렘 성벽의 중건을 위한 일들을 허락받게 됩니다. 느헤미야는 모든 상황을 파악하고 성벽 중건의 전략을 세워 모든 예루살렘 사람들을 불러 모았습니다.
느헤미야는 성벽 중건을 위해 선하게 인도하신 하나님과 아닥사스다 왕이 그에게 이른 말을 증언하며 예루살렘 백성들을 격려하고 신뢰심을 줍니다. 그 결과 백성들이 하나님의 선한 손이 함께 하시고 왕이 지연한다는 사실을 깨닫고 큰 힘을 얻어 일어나 건축하자고 외치면서 열정적으로 동참합니다. 하지만 이런 상황에서 느헤미야에게 대적들의 업신여김과 비웃음 등 큰 어려움이 다가옵니다. 그리고 설상가상으로 내부의 문제들을 직면하게 됩니다. 오늘 본문 느헤미야 오 장에서 예루살렘 성벽을 중건하는 중에 내부의 세 가지 문제들이 발생합니다. 첫 번째, 식량을 위해 자녀들을 종으로 팔았습니다. 두 번째, 식량을 위해 밭과 포도원을 저당 잡혔습니다. 세 번째, 세금을 내기 위해 밭과 포도원을 저당 잡혔습니다. 이로 인해 백성들은 성벽을 중건하는 데 많은 어려움을 겪게 되었습니다. 느헤미야는 먼저 같은 형제를 종으로 파는 행위는 옳지 않으며 이방 사람들에게 덕이 되지 못하고 하나님께 영광이 되지 못함을 지적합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말씀에 비추어 형제에게 이자를 받는 것이 잘못된 것이니 이자 받기를 그치고 이자를 돌려주라고 말합니다. 느헤미야는 내부의 문제들을 직접적으로 다루며 정면으로 돌파합니다. 그리고 잘못된 죄에 대하여 리더 자신을 포함하여 공동체 전체가 회개할 것을 호소하며 도전하고 결단합니다. 그리고 이전 총독들은 백성들을 토색하고 압제하며 녹을 받았지만 느헤미야는 이스라엘 백성의 총독으로 십이 년 동안 하나님을 경외함으로 자신과 형제들이 총독의 녹을 받지 아니하였습니다. 희생적으로 백성들을 섬겼습니다. 느헤미야가 총독의 녹을 요구하지 않은 것은 백성들의 부역이 중하였기 때문입니다. 참 지도자로 자신의 일을 하며 백성과 민장 백오십 명과 함께한 이방인들을 자신의 상에서 매일 풍성한 식탁으로 대접하였습니다. 느헤미야는 삶의 모습으로 백성들을 격려하며 도전하며 백성들의 마음을 움직입니다. 그리고 항상 이 모든 일을 인도하시는 살아계신 하나님께 기도합니다. 느헤미야 오 장 십구 절 말씀, 내 하나님이여, 내가 이 백성을 위하여 행한 모든 일을 기억하사 내게 은혜를 베푸시옵소서.
느헤미야는 겸손하게 자신의 행한 일과 사역을 기도로 하나님께 의탁하며 자신에게 은혜를 베풀어 주실 것을 간구합니다. 오늘 말씀을 정리합니다. 하나님의 일을 하게 되는 하나님의 사람들은 하나님의 도움을 반드시 구해야 합니다. 모든 상황 속에서 역사하시는 하나님을 온전히 신뢰해야 합니다. 때론 외부의 적과 내부의 문제가 발생했을 때에도 대적들을 믿음으로 극복하는 리더십이 필요합니다. 대적의 업신여김과 두려움을 기도함으로 하나님께 지혜를 얻어 구체적인 대책을 구해야 합니다. 느헤미야의 진정한 리더십은 대적의 위협 속에서도 용기를 잃지 않고 두려워하는 백성들을 격려하며 하나님께서 주신 비전을 향하여 꿋꿋이 나아가는 믿음의 결단을 보여주었습니다. 내부의 문제들 앞에서도 잘못을 지적하며 공동체 전체가 함께 회개할 것을 호소하며 총독의 녹을 십이 년 동안 받지 않는 믿음의 본을 보이며 백성들을 사랑으로 섬겼습니다. 하지만 이 모든 것에 하나님이 감당할 은혜를 주시도록 간구해야 합니다. 이 시대에도 늘 우리는 진정한 리더를 원하고 찾고 있습니다. 이제는 우리도 느헤미야처럼 하나님의 비전을 함께 행하며 믿음으로 기도하고 하나님의 은혜를 구하는 믿음의 그 한 사람이 되어야 합니다. 오늘도 역사 속에서 여전히 살아계셔서 믿음의 한 사람을 통하여 하나님 나라를 확장하시는 하나님의 일하심을 경험하는 오늘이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오늘 말씀을 기억하며 함께 기도합시다. 첫 번째, 하나님은 오늘도 믿음의 한 사람을 통하여 하나님의 일을 성취하신다는 믿음을 회복하도록. 두 번째, 하나님이 주신 비전 앞에 어려움과 시험이 있더라도 모든 일을 감당할 은혜를 주시도록 기도하는 성도들이 되도록 기도하겠습니다.